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음, 제가 팔천 명을 넘어가고 있네요. 아싸! 여러분들이 어쨌든 뭐 못나나마 이렇게 열심히 후원해줘서 그렇고요. 음. 그 팔천 명 이벤트를 제가 조금씩 조금씩 그냥 그냥 제가 난원도 또 그렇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씩 싸게, 예, 뭔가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음, 워커리아나하고 그 카틀레야 뭐 그 핑크레이디, 페어레이디 이렇게 부르는 아이가 있어요. 옛날 이제 구품종인데 그 화형 한번 보세요. 예쁘죠? 그 아이도 페어레이도 이쁜데 이제 워크리아나는 워크리아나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워크리아나 어떤 워크리아나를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렇게 지금 피고 있어요. 네. 이 아이는 예, 제가 가져온 가격이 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워크리아나가 조금 들어가면 같이 덩달아 뛰죠. 예. <laughs> 그러고 카틀레야 스위트하트 퍼펙션이 예, 크라운 폭스, 스위트하트, 퍼펙션, 파라다이스가 하나가 꽃이 올라올 것 같아요. 근데 올라온다면 저를 주세요 하고 찜을 이미 당해놓은 상태고요. 네, 이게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심브레이디라는 아이예요. 네, 언셉스 교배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어, 렐리오 카틀레아라고 심브레이디라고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지금 요거를 잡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요런 거는 음, 제가 그냥 요거 여섯 개 있어요. 여섯 개는 만 원씩요. 이거 다 오만 원 이상 판매하던 거 아시죠? 네, 지금 꽃대 보세요. 꽃 다 들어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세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예. 오, 요거는 지금 현재 없어요. 꽃대. 여기가 너무 조그맣게 올라와요. 화포가. 예, 올라오고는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화포가 하나씩은 다 잡혔어요, 여러분. 네. 작게나마 크게나마. 예, 요거는, 예, 요거도, 아니, 요거는 화포가 아닌 것 같은데요. 잘못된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요것도 만 원이에요. 토분, 토분만 해도 만 원 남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다섯 개 해드리고요. 네, 요거는, 요거는 십오만 원이요. 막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루 이틀 늦게 보신 분이라도 화형이 되게 예쁘잖아요. 아, 립이 굉장히 크면서. 음. 그래서 요거는 십오만 원이에요. 가져온 가격이에요. 안 믿으셔도 되고요. <laughs> 요거는요. 요거는 아시죠? 그린돌이죠. 그린돌. 예. 그 이거가 정말 제가 이제 그 마사지 샵에 거기가 공기가 안 통하는 곳인 줄 모르고 이제 키워서 잘 크지는 않았어요. 그죠? 옐로우 퀸, 옐로우 퀸, 그린돌이 아니고. 근데 이렇게 두 송이를 맺었으니까 다음부터 꽃을 잘 맺을 거예요. 여러분도 토분에 들어있고요. 요것도 만 원이요. 네, 요거는 거저죠. <laughs> 아무리 못났어도 그래도 꽃 두 송이 피고 토분값만 해도 육천 원, 팔천 원이잖아요. 맞죠? 네. 그리고 이거는요, 그린레드 디자인이라서 빨갛게 초코빛이 피는 꽃이죠. 네, 요거는 토분만 해도 이만 오천 원이죠. 토분만 해도. 네. 그래서 요거는 이만 원이요. 택배비는 별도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봤고요. 그래서 꽃을 따도 조금 덜 아쉬운 꽃 따는 여자가 돼보고 싶었죠. 네. 보른기아나, 언셉스, 세롤 크로싱 데나이, 카틀레아, 미스타. 아, 얘가 노란색으로 안 나와. 약간 겨자색 비슷하게 노랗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카틀레아 오로라인데 이 아이가 오래 폈었잖아요. 계속 있어요. 이럴 때는 얘들이 한 번씩 대사가 멈추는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현장에서 이렇게 오랜 그 세월에 걸쳐서 이게 관찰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폈는데 이 아이가 구독자님한테 간 건 일주일 만인가 이주일 만인가 졌는데 얘는 지금 한 달쯤 됐죠? 요거 오로라 정확하게 핀 걸 알아맞추시는 분. 네. 그리고 요 아이도 예, 무명으로 들고 왔는데 이 아이 이름이 있어요. 있는데 제가 지금 예, 잊어버린 요 아이도 잘랐고요. 네. 요 브라사볼라 아시죠? 두 송이 나로 피고 요게 피고. 먼저 필 때와 조금 피었을 때 컬러가 다르다 보니까 한 곳에서 두 가지 색상을 같이 볼 수 있었죠. 네. 꽃 따는 여자입니다, 여러분. 네네네. 보세요. 야펀 러브송이랑 예, 옐로우 스토리랑 이렇게 반짝반짝 잘 커가고 있어요. 조금 더 크면 요거 조금 음, 음, 잘 큰 기념으로 세일을 하든가요. 그죠? 요거는 잘 크고 있어요. 내년에 꽃 피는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요거 황금 호접란도 조금 안 좋았었던 아이인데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거든요. 쇠뿌리 내리고 요것도 만원이요. 네. 여러분, 기간테아 핑크 팔만 오천 원. 이거 세 개 있어요. 하나는 저도 기념으로 가지고 있고요. 근데 음, 이게 시중에 가격들이 있는데요. 이게 사이즈가 다 있어요, 여러분. 웬만한 지금 이 아이가 십오, 육이 넘어요. 네. 지금 칠 센티미터가 넘고요. 이 크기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달라져요. 알바는 이거 한 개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 거예요. 예. 삼십 센티미터.
상상해보세요. 이게 그 실제로 보는 거하고 이게 많이 다르거든요. 이십삼 센티미터. 올 때는 물건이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만 해도 십이 센티미터예요, 여러분. 네. 미니 호접란이나 이런 거하고 같이. 이게 지금 일반 황금 호접이죠? 이거 한번 보세요. 이래요, 느낌이. 입장을 같이 놓고 봐도. 같은 센티라 해도 이게 와, 크다라는 개념이 있는 아이예요. 네네네. 그래서 그냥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려 봅니다. 네. 파피오가 어, 여러분들께 자, 자세하게 설명이 안 되는데 제가 지치니까, 아, 꽃이 없으니까 또, 아, 말씀을 안 드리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예, 파피오 스페세리아눔이라고, 예, 사진은 엄청 크게 확대해서 왔던데요. 꽃이 있어요. 꽃이 있는 아이가, 예, 지금 현재 한 분이 두 개를 이렇게 하신다고 하고, 요거는 이제, 예, 삼만 오천 원이요. 예, 사만 오천 원짜리 두 개는 한 분이 하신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다른 종을 하나를 더 하시는 게 어떻겠느냐. 그러니까 우선 꽃이 있는 게 이거다 보니까 이제 이걸 하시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홍매, 홍매 못 보신 분들 정말 벌브 많아요. 홍매 이만 원이요. 예예예. 예. 요거는 홍매 안에 섞어온 흰매예요. 근데 되게 청아하니 맑아요. 석곡이라서 그렇게 많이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덴드로비움 모닐리폼이라고 설명하는 게 맞죠. 석곡 이러면 이제 뭐 우리나라에 있었던 자생 석곡이나 작은 아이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죠. 네, 덴드로비움이죠. 정확하게만 덴드로비움 모닐리폼. 예, 요것도 이만 원. 만 원이에요? <laughs> 오늘 만 원의 행복은 아니고, 예, 일단 그렇게 이, 있습니다. 예, 그러고 다른 거 이렇게 계속 올라오면 조금씩 조금씩 매일이라도 판매 방송을 해드릴게요. 안테나톰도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방송을 했으니까 하고 말씀을 안 드렸더니 다시 찾아보기가 힘들다고 좀 메일 해달라고 해서 한번 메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옐로우킨이에요. 처음에 안 피어서 정말 실망했었어요. 근데 그 환경이, 예, 바람이 자는 곳인 것을 정말 몰랐어요. 얘 키우는 것도 뭐 그닥 잘 키울 줄도 몰랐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크면 벌브가 더 큰데 이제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자리 잡아서 새뿌리를 내고 있으니까, 네네네. 만 원이잖아요. 만 원의 행복. 네. 쌍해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